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인사할까요? 당신은 걸작 중에 걸작입니다. 네, 당신은 걸작 중에 걸작입니다. 네, 당신 때문에 참 행복합니다. 당신이 옆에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우리 망가진 암세포와 그 면역세포를 되돌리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난 30년 동안 주로 수술을 또 했었고 항암제 치료도 했었고 통합의학적인 어떤 관점에서 암을 치료했습니다. 그래서 참 좋은 결과들을 많이 얻었습니다. 15년은 수술하고 15년은 통합의학적인 관점에서 치료를 했습니다. 암은 여러 가지 우리가 편입된 견해가 있긴 한데 암은 국소질환이 아닙니다. 전신성 질환입니다. 암은 육체적 질환을 넘어서 심인성 질환을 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영적인 질환을 할 수 있습니다. 암은요, 또 어떻게 보면 유전자 레벨의 질환이고 암은 또한 면역이 떨어져 생기는 면역 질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암은 사회적인 스트레스에서 생긴 사회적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저는 암 환자의 치료에 있어서 암 극복에 가장 중요한 것은 면역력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여기 암이고 여기 면역일 때 이 면역이 증가했으면 위험수에서 암은 기웁니다. 그렇지만 면역이 떨어지면 위험수에서 암은 발현하듯이 저는 외과 교수로 수술을 하고 또한 보완 통합의학적인 어떤 관점에서 우리 육체와 정신과 영혼과 사회와 생활의 어떤 면역력을 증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가운데 우리 암 환자들의 우리 외래의 환자의 좋은 결과를 얻었는데요. 저에게 기억나는 몇몇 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예를 들면 위암이셨습니다. 진행성 위암인데 중년 남자신데 다른 곳에 이제 간으로 이렇게 복막으로 전이되어서 4기 말기 암 환자였죠. 그러니까 이분이요, 죽을 날만 기다리는 자신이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내가 남은 시간도 참 짧구나 이런 것을 생각하니까 이분이 갑자기 한 번씩 울쿠울쿠 울분이 치솟더래요. 내가 열심히 산 것이 죄라면 그거 죄밖에 없는데 혹사한 자신을 돌아볼 때 내가 너무 참 어렵게 살았구나. 치열한 삶 속에서 내가 경쟁하면서 완벽주의로 살았구나. 수면도 제대로 못했대요. 돈을 번다고 7시간 수면 사치라 생각하고 서너 시간 주무셨답니다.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고 참 몸이 혹살했을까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큰 회사를 내가 키웠습니다. 그것이 나의 인생이라고 요약해서 말씀드린다면 나는 이제는 말기 암 환자로서 이제 죽음을 기다리게 되는데 나는 참 헛된 인생 살았구나 이런 생각을 한다고 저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우리 관점을 바꾸어 보십시다. 그리고 우리 망가진 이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키고 이 암세포를 극복할 수 있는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다. 인체가 기계가 아닌데 이분은 너무 기계처럼 혹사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탈이 날만도 하죠. 견디는 게 인생이라 생각해서 안 먹고 안 쓰고 안 자고 생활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고단하고 엄격하고 외롭고 피곤하고 또 쉬지 못했던 그 일상이 고갈된 면역력을 가지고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 면역력을 활성화시키는 건 뭡니까? 인체는요, 정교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초기에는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완충작용을 해서 그것을 다 흡수하고 그것에 대한 문제점을 잘 발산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견디다 견디다 이 고무줄이 다 이렇게 늘리면요, 언제까지는 이게 복원력에서 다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너무너무 늘리면 고무줄이 탁 끊어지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 인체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체의 면역력을 증가하는 것은 병을 가진 인체를 돌봐야 되는 것입니다. 즉 면역을 조절하고 면역을 항진시키고 증가시키고, 그래서 그와 같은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마음의 치료, 우리 가족들의 치료, 관계의 치료, 그 다음에 예술 치료라는 웃음이나 눈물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식이라든지 봉사한다든지 신앙생활, 이 모든 것이 총체적으로 되어야만이 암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암은요, 이거 하나 먹으면 낫습니다. 이것은 특효약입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늘부터라도 우리가 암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런 종합적인, 통전적인, 융합적인, 전체적인 시야를 갖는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면역력을 되돌리는 방법은 무엇인가 했을 때 7가지를 요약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시고 필기도 하시고 그때그때 다시 한번 생활해 보시고 오늘 이 동영상을요, 한 3번 내지 5번 이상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체득이 되고 기억이 되고 암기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생활 속에서 적용을 하십시오. 첫째는 통합적인 관리를 하십시오. 즉 암에는 특효약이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통전적인, 통합적인 시야를 가지십시오. 잘 드시는 영양, 우리 70조 세포가 해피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공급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회적인, 감정적인 그런 면역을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통합적인 전체적인 보는 시야를 먼저 갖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검증된 것을 하십시오. 검증되지 않는 것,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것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거 먹으면 낫는데 누구는 이거를 했대, 이거를 안 했대, 그런 것 때 마음을 뺏기지 말고 휘둘리지 마십시오. 즉 인체는 실험 도구 아닙니다. 이거 한번 써보고 아우 아니구나, 저거 한번 해보고 아니구나, 그러면 시행착오를 가질 수 있으면, 겪을 수 있으면 그러지 마시고요. 검증된 것을 정말 꾸준히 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 면역은 활성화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쉬워야 합니다.
너무 어려우면 지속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말씀드렸던 것이 JPT 5기 건강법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제대로 먹고 제대로 배설하고 제대로 호흡하고 제대로 마음 잘 다스리고 제대로 잠을 잘 주무시고 제대로 운동하는 것입니다. 즉 육체와 정신과 영을 균형되게 이렇게 골고루 건강하게 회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면역세포가 활성화됩니다. 면역력이 증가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번째는요, 가족이 함께 치료하는 것입니다. 가족이 도움이 없으면 절대 암은 고칠 수가 없을 수 있습니다. 즉, 암 환자를 중심으로 두고요, 의료진과 가족이 2인 삼각 경기를 하듯이 함께 한 마음을 모두어서 결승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가족의 도움을 충분히 받으시고 가족에 감사하시고 좋은 관계를 갖는 가족의 사랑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환자의 마음을 은혜와 평강이 있게 하십시오. 들쑥날쑥하게 어떨 때는 막 욱하면서 막 이렇게 화가 냈다가 어떨 때는 또 막 우울해졌다가 급속도에 막 기쁨이 있다가 좌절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꾸준히 감사하고 또한 감동하고 감격하는, 그래서 눈물이 있는 그런 감동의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많이 웃기도 하고요. 그것을 표현하기도 하고요. 정말 그 감사와 감동과 눈물이 있는 이 모든 것을 환자가 그 마음을 다스린다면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삶의 의미를 일깨워주는 어떤 그런 것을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집중함으로 인해서 cancer blue, 코로나 블루처럼 그런 용어가 있듯이 우울해지지 마시고요. 내가 그것을 떨쳐버릴 수 있는 섬기는 어떤 장을 만드십시오. 저희 환자 중에 좋아져서 지금까지 한 7년, 8년 동안 이렇게 잘 어떤 생활하시는 그분은 남편이 보기 싫었는데 남편을 이제 좋은 동역자로 생각하고 섬기게 되니까, 아, 그러면 내가 이 남은 이 인생을 행복하게 또 거룩하게 복되게 의미 있게 봉사하자 해서 다른 사람을 이렇게 섬기고 도시락도 배달도 하고 또 독거노인들 목욕 봉사도 이런 모든 것을 합니다. 그럴 때 이분이 나는 이제는 참 의미 있는 삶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 봉사하십시오. 그리고 떨쳐버릴 수 있도록 예를 들면 예술 치료, 그림을 그린다든지 음악을 한다든지 악기를 연주하든지 뭘 뜨개질을 한다든지 뭘 이렇게 소품들 만든다든지 또 일기를 쓴다든지 편지를 써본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의 삶의 의미를 좀 진작시켜 나가십시오. 그러면 면역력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지막은요, 여러분 신앙이 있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잘 이겨냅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 시점에 하늘은 우리에게 도움이 되고 또한 시작할 것입니다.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힘들면 도움을 청하시되 하늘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그게 기도입니다. 하늘과 대화하시고 나의 힘든 부분을 장직하게 털어놓고 또한 내어놓고 그분께 하나님께 이렇게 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와달라 그러면 얼마든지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파워를 간과하지 마십시오. 기도하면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망가진 우리 암세포와 모든 그 세포를 면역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오늘 7가지로 요약해 드렸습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해서 보시고 잘 이겨내는, 그래서 면역을 세포를 조직을 활성화시켜서 잘 이겨내는 우리 암 극복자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